어, 어,
푸사빵 어때요? 푸사빵?
내가 빠져볼게.
모두 푸사빵이야. 싫어.
와, 푸사빵 좋다.
싫어. 안 좋아.
아니 이건 또 뭐야?
왜, 뭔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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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
진격거잖아. 이거 진격거래.
저번에 나무 위키도 있는 거 아니야?
후추씨 이거 닮았넹 저거.
그래, 진격거라니까요.
진격거냐고.
무슨 소리야.
와, 뭐야, 되게 비슷하다. 그래, 나도
건치 건치 진짜.
비슷하지?
아이고 저런.
와, 난지쌤 갑자기 일 등이네.
아니. 잠깐만 잠깐만. 나 한마디만 할게. 리온 씨 좋은 승부였어.
좋네.
이거 오케이 오케이.
어, 이거
뭐야?
아, 후추씨.
후추씨 얼굴로.
건치우추, 건치우추.
왜 즐기는 사람이 인류야.
아, 존나 흡족하다.
와, 진짜 레전드. 와. 봄, 설명, 봄에 태어난 설령.
건강해.
아, 개웃겨.
A few moments later.
진짜.
이거 이거 꼴등, 이거 꼴등.
이거 꼴등.
맨 처음 떨어진 거.
오케이, 이거 꼴등.
콜 콜 콜.
화이팅! 절대 꼴등은 안 할게.
가보자.
가보자.
일단 떨어져.
아, 근데 왜 이렇게 이거 슬로우 슬로우를 왜 걸리는 거야?
음.
안돼. 안돼. 안돼.
아이씨.
괜찮아 괜찮아. 조금 빨리 때려오지.
다 죽어. 그냥 다 죽어버려.
알아. 어떻게든 살아남아.
내려오면 이제 다 죽는 거야.
그런 악한 마음을 가지면 좋지 않아요.
아니에요. 전 많이 당했어요.
맞아.
오케이.
아,
내려오면 이제 다 죽는 거야.
렉이 너무 심해 나.
이리 와 멈춰! 에헤이! 당신 그거 못 하는 거야!
렉이 왜 이렇게 심해 이거?
내려오면 죽는 거야.
다 죽여.
게임이 안 될 정도로 렉이 심하게 걸려.
왜지? 내려오면 죽어.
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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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
나 프레임 십 프레임 되나 미친.
아이고. 그 사람들
아로 첫 번째 나이스.
이겼어. 이겼어.
다행이다.
아로 컷이야. 아로 컷이야. 아로 컷이야.
첫 번째로 와 다행이다.
와, 맨 밑에 구멍 뚫은 사람 누구야?
와 다행이다.
진짜 맨 밑에 구멍 누구야?
아로야, 너 프사 바꿔야 돼. 알지?
아로 씨 어떤 걸로 고르실래요?
아, 진짜.
내 얼굴 줄까?
<laughs> 후추씨 십 퍼센트 뭔데?
아, 이 사람들 무서워.
눈물 난다, 눈물 나. 이게 뭐라고.
내 얼굴도 괜찮아.
와,
이것도 기적이다, 기적이.
아까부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우리 리온 씨가 너무 좀 외로울 것
있었는데.
외로워.
같아서 아로 씨도 이걸로 하세요.
어. 후추로.
후추로.
뭐 옛날에 그 오리프사
둘이 커플
와!
느낌 아니야?
커플 아니다 아니다 잠깐만 구분 안 되잖아.
이거 이거 이거.
내가 좌우 반전 시켜줄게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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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좌우 반전
이거 이거 이거.
아.
시켜준다고?
아니 둘이 나란히 서 있으면 이렇다니까.
아, 이렇게 된다고?
중성마녀 같아.
와. 와.
아, 저거 포스, 포스터 있으면 무조건 이빨 썩게 만들었다.
후추.
<laughs> 인정.
좌, 좌우 반전 후추로 가겠습니다.
와, 진짜 다행이었다. 와.
외롭지
오케이.
오케이 오케이.
말라고?
와, 후추님 인기 많다.
이야.
바로 바꿔주세요.
그니까.
<laughs>
히비씨 내일 보면 그냥 빵긋하고 웃겠다.
아, 일단 봐야
리얼.
아.
되니까.
와 이거 미쳤네.
한번 볼까?
아니 뭐냐고.
아로. 아. <laughs> 이리온.
아 미치겠다.
아, 존나 맛있네. 아, 다음에는 상하반전으로 가자.
아, 상하반전.
다른 사람들은.
동서남북이야?
혹시 혹시
아.
자, 여러분.
이제.
아, 이거, 씨. 이거 또 공지해야 되잖아. 사람들 헷갈리지 말라고. 아, 안녕하세요. 도엠추를 맡았던 후추 아니고요. 아로입니다. 진짜예요. 빨간 약 아니에요. 제 다라이 아니에요. 믿어주세요. 삼 일만 참아주세요. 사랑합니다. 이렇게 하겠다. <laughs> 아, 미치겠네. <laughs>
와, 도엠추다.
아, 누나 냄새가 좋아요. 아, 무슨 향수 써요? 우와, 만지죠 고마워요. 상화씨, 레드는 네가 죽인 거야. <laughs> 생각해보니까 내가 도망갈 필요가 없잖아. 왜? 죽이고 싶어? 그럼 죽여. 근데 상화씨, 여기서 날 죽여도 레드는 네가 죽인 거야.
드드 근데 이거 디코 닉이 스포였네.
헉, <gasps> 그러네? 내 디코 닉네임이 후추잖아. 헉, 날 이렇게 만들었다 이거지? 오케이. 당신들이 시작한 거야. 추후. <laughs> 누나, 냄새가 좋아요. <laughs> 이모티콘창 이리온이랑 후추 개 헷갈린대. 아, 그러네. 여기 추후, 여기 후추. 와. 아니, 근데 왜 아로쌤은 뭐야? 나 이름 왜 이래? <laughs> 미쳤어요?
후추, 오케이, 그렇게 나온다 이거지? <laughs> 나는 찬올 이 학년 참이반의 친구, 춤추고 랩하는 걸 좋아하는 친구.